어, 저는 이천삼 년도 예결위에 참여한 바 있습니다. 이십일 대 국회에서였는데요. 그때 다들 기억하겠지만 이천이십사 년 예산안 편성할 때 알앤디 예산은 오조가 삭감이 되고, 그다음에 오디에이 예산이 갑자기 이조 정도가 증액이 되어서 굉장히 그 점에 대해서 논란이 되었고, 어, 이게 과연 제대로 된 예산안 배정인지에 대해서 어, 굉장히 국회 내에서도 심각한, 예, 논의가 있었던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아니나 다를까 지금 캄보디아 오디에이 예산에 대해서 압수수색 영장이 청구된 거 알고 계시죠? 어, 잘 모르고 계십니까? 캄보디아 오디에이 예산에 대해서 검찰이 올해 사월 삼십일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 사저 압수수색 영장에 이 통일교 캄보디아 메콩강 개발사업 청탁과 관련해서 부정부패가 있다라는 혐의로 압수수색 영장에 청구가 됐고요. 영장이 아마 집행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거기 보면은 캄보디아 오디에이 청탁에 관련해서, 어, 통일교 관계자의 뭐 와이티엔 인수라든가 인수 노력, 또 대통령 취임 시 초청 내용, 또 통일교 이인자로 불렸던 윤모 전 통일교 세계본부장과 아내 이모 씨에 대한 출국금지, 또 건진법사 전성배 씨를 연결고리로 해서 김건희 여사에게 고가의 선물을 건넸다는 의혹 등 관련 수사가, 아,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캄보디아 오디에이 예산이 윤석열 정부에서, 어, 이천백칠십팔억, 그 다음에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사천삼백오십삼억으로, 어, 가장 이십칠 개 중점 협력국 중, 어, 가장 그 승, 증가율이, 어, 크고, 어, 크게 반영이 됐는데요. 이게 과연 제대로, 어, 집행이 되었는지 그 점을 좀 여쭙고 싶고, 어, 왜냐하면 이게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 추경 관련해서 지출 구조 조정을 갖다가 하셨는데 약 오조 원에 달한 지출 구조 조정을 하셨는데 요 예산 관련해서는 이백억 정도밖에 감액이 안 되었습니다. 지금 외교부에서는 박윤주 일 차관님 혹시 나와 계십니까? 박윤주 일 차관님 나와 계십니까?
예, 박윤입니다. 예.
네네. 지금 오디에이 사업이 이천이십사 년도 예산안에 한 이조가 증액된 것으로 저는 기억이 되는데 차관님 기억은 어떻습니까?
예, 예산 증액이 있었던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게 한 이조 원 정도 맞습니까?
조금 제가 더 구체 사항은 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그때 굉장히 많이 증액이 되어서 이게 왜 이렇게 됐습니까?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사후 검토라든가 또 사전에 충분한 타당성이 된 것입니까? 라는 질의가 있었고 거의 안 된 것으로 저는 기억이 납니다. 그러면 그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 오디에이 예산 증액에 대해서 아직 결산은 팔월이니까 그에 대한 결과 보고는 지금 결산 보고는 안 되어 있는 것이죠.
네.
중간 점검을 하셨을 것 같은데 일단은 집행률은 어떻습니까?
중간 점검 제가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아, 그것도 아직 팔월에 보고를 하셨으니까 지금 아마 내부적으로는 검토를 하셨을 것 같은데요.
상황, 예, 예. 네, 네. 네. 제가 중간,
캄보디아 오디에이 예산은 얼마가 지금 그 증액이 됐습니까? 제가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는데요. 자료화면 잠깐 보실까요?
예.
예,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사천삼백오십삼억이 반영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도가 아까 이천백칠십팔억이고요. 집행률에 대해서는 대략이라도 말씀해 주실 수 없습니까?
아, 네, 의원님, 제가 별도로 좀 파악을 해서 의원님께 별도 보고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어쨌건 지금 삼십조 원 넘는 추경을 하면서 저희가 재원 마련을 하고 있는데 지금 지출 구조 조정이 오조 원에 달한단 말입니다. 근데 이제 오디에이 예산에 대해서는 특히 캄보디아에 대해서는 이백억 정도의 삭감만 있고 다른 곳에 대해서는 지금 없는 상황이라서 제가 볼 때는 이건 분명히 타당성이 없는 오디에이 예산 증액이 이천이십사 년도에 되었기 때문에 이거 지출 구조 조정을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어떻습니까? 외교부에서 예, 차관님 좀 답변해 주십시오.
예, 관련 내용을 좀 다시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그다음에 이 예산은 지금 그 국민들께서는 잘 모르시지만 이게 뭐죠? 전 민간 전대 차관인가요?
예.
정확한 예산이 아니 그 명칭이 뭡니까?
전대처관, 전대처관으로 알고 있습니다.
전대 차관이죠.
네.
그러니까 그쪽에서 그러니까 이제 수혜국에서 뭐 언제든 돈을 갖다가 지출해서 뽑아서 뭘 이제 집행할 수 있고 나중에 우리나라 국가 우리나라가 거기다가 돈을 갖다가 지급해 주는 방식이죠. 이 사후 증빙이 잘 되는지에 대해서 지금 의문점이 있는 거는 맞죠.
어, 제가 구체 내용을 다시 한번 좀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관련 보고서를 좀 받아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자료 화면에도 보지만 기재부는 동사업을 집행함에 있어서 해당 금액이 실제 사업에 집행되었는지 여부 및 사업의 추진 현황에 대해서 전혀 관리하고 있지 않다. 이게 아마 국회 예산정책처 어, 보고자료인 것 같은데 지금 외교부도 모른다 그러고 아마 기재부도 이거에 대해서 관리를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국민의 중요한 혈세가 사천억이 캄보디아로 넘어갔는데 이것이 어떻게 집행되었는지 또 전대 차관의 형태로 아마 수백억이 아마 그쪽에서 예금을 인출, 그 자금을 인출해서 여기저기 쓴 것 같은데 그에 대한 사후 관리도 안 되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이 점에 있어서 오디에이에 대해서는 지출 구조조정이 더 세게 어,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캄보디아도 차관을 원래 칠억 달러에서 삼십억 달러로 대폭 확대하겠다 이런 내용이 있었죠.
네.
이거 지금 그대로 유지되고 있습니까?
아, 의원님, 제가 그 부분을 정밀하게 확인을 못해서 한번 좀 확인을 해서 다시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네네.
그러면 오늘 나오신 기재부 담당이 이 차관님이신가요? 일 차관님이신가요?
예, 제가 확인한 바에 따르면 전대 차관의 경우는 아직 대출이 실행되지는 않았다고 보고를, 보고를 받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예산에 육백사십팔억 오천만 원이 편성이 되었는데 지금 그것에 대해서 대출이 하나도, 그러니까 집행률이 제로라는 뜻입니까?
아직 집행은 예, 저희 아직 그, 그 현지 금융기관으로 나가지 않는 상태라고 확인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좀 삭감이 추가로 더 되지는 않, 아, 할 수는 없나요?
그래서 어, 지원 필요성이나 절차 등을 한번 다시 한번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예, 요거는 좀 점검을 해서 지출구조조정의 대상으로 만들어 주시고, 또 오디에이 사업이 갑자기 윤석열 정부 들어서 이억, 아, 이조 원이죠. 이조 원이 이천이십사 년도 예산안에 반영이 됐는데 그에 대한 빠른 재검토와 함께 지출 구조조정이 있어야 된다라고 봅니다. 분명히 불용액도 있을 것이고 또 국회 예산처에서 지목한 대로 수혜국의 뭐 정부 구조가 바뀌어서 집행이 안 된다, 혹은 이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쟁 중이라서 이거 안 될 것이다 등등의 지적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제가 볼 때는 과감하게, 예, 삭감을 하시고 재원 마련에 그런 근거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지금 통일교와 관련된 캄보디아 메콩강 개발 사업 등의 정부 오디에이 예산이 지금 연계하려고, 아, 연계가 되었고 그것에 대해서 지금 검찰 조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지금 기재부에서는 어떻게 파악하고 계십니까?
저희도 아직 잘 정확하게 확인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아직 거기까지는 지금 자료 제출 요구라든가 압수수색 같은 게 들어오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제가 보고받은 바는 없습니다.
네, 이게 지금 검찰에서 사월 삼십일 날 압수수색을 한 건데요. 윤석열 대통령 사저에 대해서 지금 벌써 이 개월, 삼 개월째 되어가고 있는데 수사가 좀 지지부행, 지지부진한 것 같습니다. 이거는 특검에서 구체적으로, 어, 풀어야 될 문제라고 보입니다. 자, 그러면은 기재부 차관 일 차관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윤석열 정부 하에서 캄보디아와의 협력을 대대적으로, 어, 홍보했으나 실제 예산 집행 과정에서 절반이 넘는 오백억이 불필요하다는 이유로 집행되지 않았다는 점에서 실질적인 사업 필요성에 의문이 제기된다라는 지적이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말씀을 하시겠습니까?
저희도 한번 점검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빨리 점검을 해서 지출구조정에 좀 반영을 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다음 자료 화면 한번 보실까요?
이게 지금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 윤석열, 김건희 부부가 첫 해외 순방을 갔다 왔고요. 캄보디아에. 또 김건희 씨가 착용한 목걸이, 지금 이게 반클리프 뭐라고 하는데 안에펠인가요? 육천만 원대 초고가 그런 목걸이를 받았고, 또 샤넬백 이천만 원 상당을 받았다는 것과 연계가 돼갖고 지금 이게 문제가 되고 있는 사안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검찰 수사가 들어갔고 또 특검의 대상으로 요 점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지금 이 시간에 꼼꼼하게 검토를 해 주시고, 어, 예산의 과감한, 아, 지출 구조 조정이 필요하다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차관님 답변 좀 해주시죠.
네, 그 저희가 점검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결산을 팔월 달에 하실 텐데 지금 어디까지 진행되고 있는지 혹시 기재부에서는 말씀해 주실 수 있습니까? 이천이십사 년 예산 집행에 대해서 결산이 지금 팔월에 진행되고 있지 않, 팔월에 보고할 예정이시지 않습니까? 지금 이제 유월 거의 삼십 일인데요. 어느 정도 진행되고 있는지, 요즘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러면 뭐 제 질의 끝나고 나중에서라도 서면 보고라든가 좀 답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현재 지금 정부에서 결산이 끝나면 국회로 저희가 지금 제출하도록 하도록 돼 있고요. 그 부분에 관련된 부분을 정부 내에서 어떻게 정리되고 있는지는 국회에 제출하는 대로 바로 의원님께 설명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캄보디아 건에 대해서 중간 진행 상황이 어떤지 저희 의원실에 좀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